안녕하세요. 이 봄이 오는 물소리 들리세요? 오늘 삼월 팔일입니다. 지금 집 근처에 있는 백사실 계곡에 산책을 나왔습니다. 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코로나 십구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자연 속으로 백사실 계곡에 산책 나왔습니다.
겨울인데 이게 바람 때문에 얘가 말라서 한 거야. 여기 사람들
이건 백사실 계곡 안내판입니다. 자, 봄의 기운을 느껴보세요.
지금으로 치면 별장.
여기는 도룡뇽 서식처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썩 물러섰거라. 이상 백사실 계곡에서 김달진이 말씀드렸습니다.